자야는 여러가지 콤보가 있어요. 여러가지 콤보가 들어가서 다 알려드릴게. 콤보하고 자야를 어디다 써야 되는지, 자야 플레이 방법에 대해서 내가 다 알려줄게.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 아, 이거야! 씨발, 이거야! 자, 자야 강의. 자, 일단 방패 사겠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힘을
검사하셔도 돼요. 이건 상관없어 진짜로. 처음엔 Q 찍는 게 좋아요. 왜냐면 치속이니까 치속 터트리면 좋거든요 초반에. 그리고 룬에 대해서
오신 것을
필요한 일은
설명해줄게.
환영합니다.
뭐든 두 번씩 확실하게 해야 하니까.
자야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치속을 들어요. 무조건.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직공을 들어도 돼요. 왜냐면 W가 공격 속도가 30%가 버프됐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직공을 들어도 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 경우가 언제냐? 우리 서포터가 알리나 브라움일 때는 Q를 안 쓰고 평타를 3대 때려가지고 CC기로 알리 스턴이나 브라움 스턴으로 고정시킨 다음 걷다 Q를 올린 다음에 땡기면서 직공 추가 딜과 함께 깃털 추가 딜을 넣는 거야.
인간들이란 눈먼 장인 꼴하군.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꾸 이득 보기 싫은데. 도와달라고? 그냥 일로 끌고 와. 아래로. 아니, 아래로 끌고 와야지. 그걸 옆으로 끌고 가면 어떡해. 나 이거 라인 가야 되는데. 이게 바로 부실골이죠. 부실골은 아니지만 아래로 끌고 와야 때리면서 가지. 나 라인 놓치는데. 니는 레드 없다고? 주지마. 필요 없어. <laughs> 필요 없어. 없어도 이길 수 있어. 미니언 튕겨서 한 대 맞추고. 2레벨에는 E 찍습니다. 알리 레드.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어.
형 그 티어에서는 그 생각 못한다고? 아, 못하면 어쩔 수 없지. 승패랑 상관없잖아. 얘만 못해? 상대 정글도 못할 거 아니야. 그냥 천천히 밀면 돼요. 딜교환을 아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럭스 서폿이라서 지가 알아서 다 하게 <clears throat> 아예 딜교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럭스는 럭스란다. 자야는 많은 콤보가 있어요. 사실 Q를 이용하는 많은 속박 콤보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모든 콤보에 신경을 쓰지 마세요.
반역의 기운이 내 피부를 타고 흐른다.
콤보를 넣어야지 잘하는 게 아니야. 자야는 그냥 우리 팀이 CC 올렸을 때 거기다가 Q 쓰고 평타 때려서 속박만 걸어주면 돼. 오케이?
자크 위에 있거든요? 근데 럭스가 뒷라인 잡잖아. 그럼 나도 같이 뒷라인 잡아서 누가 누가 더 뒤로 갈 수 있나 내기를 하는 거야. 지금 자크가 위에 있는데 위에서 죽었는데 럭스가 계속 빼잖아. 그럼 나도 빼는 거야, 씨발. 그냥. 아, 누가 누가 더 뒤로 빠질 수 있나? 내가 더 빠질 수 있는데? 내가 더 갈 거야.
하늘엔 어디든 마법이 넘쳐났지.
아, 진짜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거야.
바스타야말 온 오보사트랄까?
이런 병신 같은 서포터 걸리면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라인인데도 불구하고 빠지지? 그래서 3레벨 뺏겼지, 심지어. 내가 더 뒤로 가는 거야. 내가 더 뒤로 갈 거야.
아, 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알아서 딜교환 하겠죠. 어차피 나는 라인전엔 별로 관심이 없어. 쟤를 믿고 있지도 않고. 제가 속박을 진짜 완벽하게 넣었을 때만 깃털을 호응해서 딜교환할 거고, 상대 죽일 생각은 별로 안 갖고 있어요. 난 서포터의 수준을 빨리 파악하고 그걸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이선마 해주시고. 알리 올라갔죠? 이러면 이제 미드에서 남탄 나오고 정글도 내 탓하고 이런단 말이야. 아무것도 신경 안 써도 돼. 이거는 제가 깃털로 들어왔죠? 깃털각은 항상 봐야 돼. 딜교환 아예 안 해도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자야로 할 거 딱 하나야. 깃털각만 보고 있어.
적을 처치.
여기 와드 여기 바위 꼭지점 여기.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냥 깃털각만 보고 있어. 그러다 깃털 한 번만 딱 찍으면은 딜교환 이기니까. 럭스 뭐 했는데 피 다 날아갔냐? 그죠? 이거 만약에 Q 들어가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라인 빨리 밀게요 그냥. 이거 다 못 바꾸겠다. 저기다 박으려고 하면은 자크 점프하면서 알리가 올 것 같아서 그냥 갈게요. 루시안 실화냐고? 님들 다 부실이잖아. 여기 골풀 구간인데? 실화냐고 하면 안 돼요, 님들. 님들의 꿈이고 미래야, 얘네가. 님들의 꿈이고 미래예요, 얘네가. 님들이 오고 싶어하는 티어 골드 1 플레 5. 근데 내가 이렇게 한마디 님들 비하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거야, 진짜로. 여기 티어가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다는 거야. 루시안 티어가 어디요? 죄송한데 님들 검색 좀 해주실래요?
꽃?
루시안 티어가 어디에요?
혈로?
자, 럭스 로밍 갔죠? 알리에 있지? 그냥 여기 세워두면 돼, 그냥. 아무것도 하지마. 어디서 알리가 나타날지 몰라. 그냥 여기 세워둬, 그냥. 루시안 플레 4요? 그니까 그냥 여기 세워두면 돼. 아무것도 하지마. 제발 제발 나가서 경험치 먹겠다고 나대다 뒤지지 말고 그냥 세워두면 돼. CS 못 먹잖아? 먹지마 그냥.
아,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먹지마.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 자, 이제 들어올 거야, 럭스한테.
아군이
그러니까 이거는 봐봐. 내가 이거에 대해 설명을 해줄게요. 어떻게 한 건지 방금. 봐봐. 럭스를 물었잖아. 그럼 럭스를 때릴 거 아니야, 루시안이. 근데 이미 알리는 럭스한테 스킬을 다 박아버린 상태야. 그러니까 내가 서포터를 이용한 거야. 제가 못하니까. 럭스를 물리게 놔둔 다음에 럭스한테 스킬이 다 들어갈 때 그때 내가 루시안을 때리는 거야. 알리를 때리면서 깃털을 미리 뽑아놓고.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서포터를 이용했을 뿐이야. 제가 로밍 가면 사리고 제가 물리면 그냥 쟤 이용하고. 그냥 계속 알리만 때렸으면 못 잡을 수도 있어. 루시안 들어오게 앞대시하게 만들고 얘네들이 다 럭스한테 스킬 박으면 난 무적이거든 사실상. 무적이야. 알리가 WQ E 다 쓰고 점화 쓰고 루시안 앞대시 Q, QW 다 쓰고 평타 다 써, 패시브 다 썼는데 내가 왜 죽어. 만약에 이게 루시안이 프리 썼으면 루시안 못 잡았을 거야. 그럼 그건 또 어쩔 수 없는 거야.
난 좀
루시안의 깃털이 신경을 써서 안 들어왔으면 럭스는 안 죽었어. 대신 알리스타 피를 많이 깎았겠지. 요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이거 라인 땡겨지는 거니까 그냥 핑하할게 여기다. 핑하도 금방 부셔질 것 같아 사실. 서포터 못해서. 하지만 그건 나랑 상관없는 일이지. 알리스타한테 절대 물리면 안 돼. 절대. 이미 자야는 알리스타한테 물린 이상, 물린 순간 그 이후에 궁을 써도 스턴을 맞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알리한테 안 물려야 돼. 절대로. 알리뿐이 아니라 어떤 서포터든 안 물리는 게 중요해요. 사실 그냥 들어가서 죽이는 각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그래도 웬만하면 그냥 제 플레이대로 하세요. 님들이 피지컬이 있으면 여기서 추가하셔도 돼요. 님들의 그 플레이를. 근데 저는 이제 부실골 분들을 이제 위해서 하는 거니까. 킨 내려와서 시간 낭비 존나 했죠? 이거 빨리 밀게요 그냥. 이거 알리한테 안 물려야 되니까 안 도와줄게 그냥. 또 이번에 또 들어오잖아. 또 들어오지. 털 미리 깔아놓는 거야 그냥.
공격해봐.
맞았네 퀸. 이거는 다 잡았어야 되거든? 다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잖아. 됐네. 이게 원래 정상인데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최대한 사렸어 그냥. 최대한. 퀸은 지금 스펠도 여기서 꼬라박고 가가지고 이제 top도 다 밀릴 거야. 근데 이거는 또 라이즈가 또 병신이야. 근데 이래야 돼. 이래야 돼 게임이. 이래야 정상이지 안 그래요? 라이즈가 라인을 프리징하고 있었어. 비용신 같은 새끼가. 빨리빨리 밀지. 퀸이 내려온 지 얼마 오래 지났는데. 이러면 타워도 하나도 못 먹지? 럭스는 자기가 잘한 줄 아는 거 아니냐고? 그거는 상관없잖아. 내가 나 점수 올릴 건데 럭스가 자기가 잘한다 생각하든 신짜오가 나 병신이라 생각하든 나한테 레드를 안 주든 그건 뭔 상관이야. 게임만 이기고 이 새끼들 어차피 안 볼 거야. 나 올라가면 되잖아. 자, <clears throat> 적팀 서포터가 우리 팀 서포터를 물었다. 그럼 적팀 서포터를 때려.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근데 적팀 서포터가 안 죽어. 막 때려 막 때려. 그러다 상대 원딜 들어온다. 그럼 상대 원딜 때리면 돼요. 이해가? 그러니까 상대 원딜 들어오기 전까지 때릴 게 없으니까 알리 때리고 있는 거야. W 아끼고 있다가 W 켜도 되고. CS 앞설 필요도 없어. 그냥 혼자 뒤져버릴 수도 있거든요, 럭스가. 이제 지금 자크가 안 보이거든요. 근데 저 스펠도 없고 궁도 없어요. 저 그냥 안 나갈 거거든요, 이거. 럭스가 자꾸 뒤로 빠지면 나도 같이 빠질 거야. 봐, 여기 핑와가 있는데 여기 핑와도 못 주고 여기 부시 보이네? 위에만 조심하면 되겠다. 아래 부시는 와드 돼 있으니까 위에만 조심하면 되겠다. 나 어떻게 보면 개발리고 있는 것 같잖아, 라인전. 이래도 이긴다니깐요? 어떻게 서포터가 병신인데. 서포터 잘할 때 이기는 방법을 내가 강의로 올리는 판이 있다면은 서포터 못할 땐 또 이렇게 해야 돼. 자크 위에 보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뒤에 서 있으면 맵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겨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럼 자크가 위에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
이렇게 뒤에 서 있으면은 불필요한 딜교환은 안 해도 되니까 여유가 생긴단 말이야. 딜교환에. 이거 안 들어가도 돼요, 무리해서. 쟤네 흥분해서 지금 다 꼬라박았거든요? <clears throat> 이러면 이때 뭘 해야 되냐면은 시야 장악해주는 거야. 굳이 킬 안 따도 돼. 굳이? 굳이 킬 안 따고 시야 먹고 이제 라인 밀면 돼요. 굳이 킬 따로 안 해도 돼. 쟤네 궁도 빠지고 스펠도 빠졌는데. 스펠 안 빠졌나? 근데 이건 또 자크가 또 안 보이고 럭스 mana가 없죠? 짜오가 삐져가지고 bottom gank 아예 안 오네?
학살 중입니다.
봐봐, 이거 자크 안 보이고 럭스 mana 없는데 들어갔으면 죽을 뻔했잖아.
마법은 우리 멋대로 휘두를 수 있는 게 아니야.
님들이 맵을 못 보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마법이 흐르고 싶은 대로 가게.
너무 너무 딜교환 하려고 하고 너무 뭔가 하려고 하니까 여유가 안 나니까, 그러니까 볼 수가 없는 거야, 맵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렇게 뒤쪽에 있으면 맵을 볼 여유가 생겨요. 여기 서 있는데 맵을 왜 못 봐? 알리 여기 있고 여기 퀸 여기 있고 자크 아래 있었고 여유가 생긴단 말이야. 그리고 내가 그 집 타이밍 말했잖아요. 대포 미니언 라인 아니면 집 가는 거 웬만하면 자제하라고. 자, 루시안 가는 거 확인됐다? 나가는 거야. 알리 미드에 있었잖아 방금. 이렇게 다 보고 나가는 거야. 이렇게 앞에 가가지고 밀어버리면은 개꿀이지. 타워도는 하나도 못 먹었어요, 안타깝게도. 신발 가야 되는데, 아, 자야는 신발이 좋거든요. 이속 빨라지면 좋아가지고 이렇게 올릴게요. 핑 하나 항상 사야 돼. 응, 버스라고? 버스는 인정. 근데 내가 뭐 여기 와가지고 북해 와서 버스 받아서 뭐하냐 씨발. <laughs> 버스는 인정 솔직히. 근데 자꾸 이게 위쪽이 자꾸 잘해주긴 하는데 이쪽이 위에가 잘해줄 수 있었던 건 솔직히 내 덕이 커. 왜냐면은 퀸이 왔을 때 안 당해주고 이득 보게 해준 건 나야, 라이즈.
세계를 뒤엎기 위해선 이 필요하지.
그리고 bottom을 계속 자크가 파는데 한 번도 안 당해준 것도 나고, 애들 왔을 때 퀸 왔을 때 한타 났을 때 킬 먹여준 것도 나야.
깃털 칼날도 물론이고.
그 짜오가 bottom에 한 번도 안 왔는데도 불구하고 병신같은 이딴 병신같은 4대4 서포터 데리고 살인 것도 나야. 짜오 한 번도 안 왔는데. 그럼 이거는 완전 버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야. 올바른 버스지. 버스 탈만한 거지. <clears throat> bottom 싸움 났을 때 킬 맞는 것도 나고 럭스 데리고 살인 것도 나고
생존입니다.
지금 top 라이즈 잘 크게 해준 것도 난데.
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위에 다 올라갔거든요 지금.
더블 킬.
그러니까 뒤에서 가만히 서가지고 맵을 보면은 진짜 맵이 잘 보여요. 내가 맵을 이렇게 잘 봤나 싶을 정도로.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나한테 미아를 찍잖아. 무시하면 돼요 그냥. 저런 거에 대답할 필요도 없고 같이 핑 찍을 필요도 없고 나한테 왜 그러냐고 억울해할 필요도 없어. 저딴 새끼가 내 뜻을 어떻게 알겠니? 내 플레이를 쟤네가 어떻게 이해하겠니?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짜오 한 번 온 거 다 끝나고 왔잖아. 이건 때릴 수가 없어. 이거 이런 거 벌어진가 라고 해봤자 소용없어. 어차피 나는 제 신경도 안 쓰거든. 나는 지금 자크가 안 보이고 알리스타가 안 보이고 럭스가 안 오니까 안 민 거야. 아주 적절한 근거를 가지고 안 밀었어. 님들 막 팀들 핑 찍거나 이런 거 영향 많이 받는 사람들 많잖아.
역사는 승자만의 것.
안 그래도 돼.
이제 우리가 역사를
이건 이제 미는 라인 만들 수 있죠. 슬슬 루시안 약해지는 타이밍 옵니다 이제.
생존.
럭스가 이렇게 한 건 해줘요. 아무리 병신 같은 서포터들도 그래도 여기 티어까지 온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아 진짜 단단하다 얘. 이거 여기다가 깃털 꽂아놨다가 한 방에 땡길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망했는데 이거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건 좀 아쉽다. 이거는 내가 무리했어요. 내가 그냥 아까 자크 안 죽이고 그냥 거기서 빠졌어야 되는데, 아까 그냥 자크 플래시로 안 죽이고 자크 피만 깎고 알리스타 그냥 잡은 다음에 알리스타만 따고 자크 살려보내고 킨 헛수고 만든 다음에 했어야 되는데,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내가 무리했어. 님들 같은 경우 무리하지 말고 빠지세요. 이런 상황에 나처럼 무리하면 안 돼. 피지컬 딱 한 번 썼다. 솔직히 이거는 내가 뭐, 근데 피지컬 쓰고도 손해봤어? 이거는 오히려 안 썼어야 돼 피지컬을. 이거는 쓰고도 손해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여튼 서포터가 못하는 상황에서 이게 잘 맞습니다.
시간이 흘렀어. 우리 같이 할 줄기가 흐려지고 있어.
이렇게 이 정도까지. 그것도 루시안 알리 대 자야 럭스면은 진짜 최악의 상황이거든요. 님들이 만약에 한다고 생각해봐요. 루시안 알리 대 자야 럭스를 어떨 것 같아요? 막막하지 않아 진짜로?
이런 거 그냥 함부로 안 미는 게 좋아요. 이거 자꾸 막 정글 많이 오거든요, 이런 거. 그러니까 여기 뒤에 가만히 세워놓으면 맵을 볼 여유가 진짜 생긴단 말이야. 여기는 상위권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가만히 세워놔도 돼요. 지금 다 있거든요, 미드에. 근데 이게 또 금방 내려와, 미드에 있는 애들이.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미드에 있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드가 주도권을 잡을 때 들어가는 거야. 우리 타워가 막 엄청 밀리고 있어. 쟤네가 압박을 세게 하거나 4명이서. 아니면은 우리 미드가 라인을 밀어가지고 주도권을 잡고 있을 때 그때서야 내가 1대1하고 그때서야 타워를 밀고 할 수 있는 거지.
한땐 어디든 마법이 넘쳐났지. 바스타야말로 옴 우보사치랄까?
뭐 안 해도 돼. 뭐 해야 될 때는 내가 피지컬이 자신이 있거나 서포터가 잘할 때 싸우잖아. 이런 거 올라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안 들어가 될 것 같죠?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먹자고 핑 찍어볼까요 한번? 이게 버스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현지인이었으면은 럭스 새끼한테 트로당해가지고 지금 bottom 터지고 루시안 존나 잘 커가지고 중간에 자크도 못하는 애가 아니거든요?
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 어떻게 다뤄야 할지도 모르면서.
그러면은 자크도 덩달아 잘 크면 자크가 다른 아이 풀 수도 있었어요. 진짜 구라 안 치고. 자크가 갱 많이 왔거든요? 짜오는 안 오고. 근데 이거 현지인이었으면 또 게임 어떻게 됐을지 몰라. 중간에 퀸 내려온 거에 당해줘서 퀸도 풀리고 자크도 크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몰라 진짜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원래 자야 갖다 좀 후반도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좀 일찍 끝났네 게임이. 자야의 핵심은 그냥 그거야. Q를 최대한 안 쓰다가 우리 팀 서포터가 CC 걸었을 때 Q 올리고 속박 쓰는 거? 요게 그냥 핵심이야. 그냥. <clears throat> 2단 승급했네. 승급전 안 했는데 그냥 승급했네요? 원래 이러냐? 나 승급전 안 했는데 왜 그냥 승급해주냐? 원래 이래요? 뭐야?